물 마실래? 초콜릿 줄까? 다리 아픈데 좀 앉았다 갈까? 나 안 보고 싶었어. 난 많이 보고 싶었는데. 너 많이 보고 싶었어. 늦게 와서 미안해. 내가 돌대가리라 졸업하기 어렵더라고. 이 멋지게 짠 하고 나타나려면 졸업장 하나 있어야지. 그거 따느라고 늦었어. 이젠 어디 안 가. 같이 붕어빵 팔더라도 옆에 있을 거야. 사랑해.
다시 말해봐.
사랑한다.
나 보고!
사랑해.
너를 위해서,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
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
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. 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어.